안녕하세요, 한얼입니다. 이번 영상에는 효율적이고 가성비 좋은 저의 등 운동하는 방법을 여러분들과 공유하고자 합니다. 저도 최근 들어서야 이 방법을 이용해서 등 운동을 하고 있는데, 그럼 먼저 저의 등 운동하는 모습 보신 다음에 제가 어떤 방식으로 등 운동을 하는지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저의 등 운동하는 모습 먼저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등 운동을 했습니다. 그러면 제가 무엇을 이용해서 어떻게 등 운동을 했는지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긴 탄력 밴드를 저렇게 단단한 곳에 고정을 해서 수평으로 당기면서 이 탄력 밴드의 장력을 이용해서 등 운동을 했습니다. 왜 헬스클럽 가면 어, 수평으로 당기면서 운동하는 운동기구 헬스 머신이 있잖아요. 이렇게 수평으로 당기면서 운동하는 방식을 seated cable row라고 하던데, 자, 이렇게 생긴 탄력 밴드 하나만 있으면 헬스클럽 가지 않아도 되고, 그리고 seated cable row를 할 수 있는 그런 운동 머신 없이도 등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어, 경우에 따라서는 이, 어, 탄력 밴드를 높은 곳에 고정해서 수직으로 당기면서 운동하는 cable lat pulldown 같은 그런 운동도 할 수 있고요. 자, 이 탄력 밴드 비싸지 않습니다. 인터넷을 통해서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으니 가성비도 아주 좋습니다. 참고로 이 탄력 밴드는 어, 풀업이 안 되시는 분들이 정확한 동작으로 풀업을 하기 위해서 어, 보조용으로 사용하는 그런 탄력 밴드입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탄력 밴드 하나 구입하셔서 멋지고 넓은 역삼각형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어, 강한 남자는 등으로 말한다 라고 하는 그런 말도 있잖아요. 자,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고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